안녕하십니까. 청사 그, 그림교실입니다. 어, 오늘은 실경 산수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먼저 바위부터 한번 그려볼게요. 바위는 모양을 잡고 주운을 넣고 난 뒤에 주운과 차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표현을 해가시면 됩니다. 주운을 하실 적에는 잔주름이 너무 많은 거는 적당히 조절하시지 굳이 다 안 그려도 되니까, 그죠? 주운을 이어놓고 난 뒤에 질감을 찰로 한다 했지요.
자, 준을 이렇게 이었으면은 찰은 이렇게 옆으로 한, 이렇게 문지른 됐지, 그지요? 이렇게 하시면서 어두운 쪽의 찰은 좀 진하게 하시고 밝은 부분의 찰은 연하게 해 놓으시면 되겠죠. 제가 지난 시간에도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, 그지요? 그리고 차를 이으실 적에는 결 따라, 결 따라 요래 차를 이어주시면 되겠네요. 차를 크게 해도 되고 잘게 이어도 되는데 너무 또 이렇게 크게 이어보면은 모양이 안 나니까 보시고, 그지요? 자, 이렇게 해놓고 난 뒤에 또 옆에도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. 하나 있는데 이 어떤 바위가 밑면이 약간 좀 이렇게 돼 있네, 그죠? 돼 있으니까 이 부분도 밑면체를 이렇게 해주면은 바위가 더 안정감 있겠네, 그죠? 자, 그리고 옆에 또 바위를 하나 붙여 보겠습니다. 옆에 지금 서가 있는 바위들이 이런 식으로 울룩불룩하게 돼 있네요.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이곳이 저 울주군에 가면은 배내골 넘어가는데 철구소라는 곳이 있거든요. 여기 지금 철구소 그 소에서 약간 상류 쪽으로 한 이백 미터 올라온 지점입니다.
굉장히 여기가 경치가 좋으네요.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사진으로 찍어 와서 이 지금 그리고 있는 겁니다. 바위는 준이나 차를 자려면은 바위는 그렇게 안 어려우니까 겁내지 말고 하시지.
바위를 그리시다가 보면은 결이 아주 이렇게 묘하게 나오는 결이 참 많이 돼. 그럼 이 바위들은 상류 쪽의 바위는 삐죽삐죽해요. 깨져 가지고 돌들이 보면은 상당히 각이 많이 져가 있고, 하류 쪽으로 내려가면은 이 돌들이 이제 그때부터는 둥글둥글하게 돌이 있는데, 그거는 하류로 내려가면서 이제 많이 닳아 가지고 돌이 구, 구불러 가지고 그렇게 보기가 좋은데, 이 상류 쪽에는 굉장히 돌들이 보면은 툭툭 붉어져 있고 막 굉장히 못났어요. 근데 여기 보면은 멋은 있지, 그죠? 동글동글한 것보다는 또 훨씬 또 이렇게 멋스럽기도 해요. 하기는. 이 부분은 바위 뒤쪽에, 여기는 물인데 이 부분에는 산입니다. 산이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누워있고, 이 부분에서 이제 산 쭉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. 계곡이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 참 멋있는 곳이라요. 자, 바위를 또 요만큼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은 또 이쪽 편의 바위도 또 많네요. 그죠? 많으니까 여기도 또 바위를, 제가 지금 이거 그리는 이런 거는 사진을 있는 거를 그린 겁니다. 잔주름이 많은 데는 제가 붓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뭉켜 가지고 잔주름을 너무 많이 표현 안 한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또 바위 색이 이 어두운 쪽에는 제가 부로 이렇게 준을 넓게 사용해 가지고 어둡게 한, 한 불에 이렇게 해가 들어가는 겁니다.
준과 차를 이렇게 섞어가니까 뭐 크게 뭐 어려운 부분은 없지요. 자, 이렇게 바위를 해봤습니다. 해보고, 자, 그러면은 요 부분에도 요 부분에도 이 바위가 이렇게 있고, 요 이쪽 편에 요 나무가 있고 이렇게 있네요. 이 부분에 바위를 한번 이렇게 이런 부분에는 이렇게 어둡게 돼 있어서 제가 이렇게 준을 넓게 넓게 해놨습니다. 자, 윗면에는 잔주름이 좀 있긴 있는데 그냥 이 정도로만 넣고 찰록과 슬슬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 돌 뒤에 또 앞돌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요 물이, 물이 여기서 요래 가고 요 물이 폭포 비슷하게 잘게 약간 물이 흘러내려오네요. 이렇게 하니까.
자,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작은 돌들이 강에서 이렇게 계곡에 있으면서 물 흐름이 이렇게 사이로 막 들어가고 이러네요. 자, 여기에 보니까 또 이렇게 돌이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에도 나무가 쭉 하나 서 있네요.
이 나무는 가만히 보면 있죠. 항상 이렇게 계곡 쪽으로 이렇게 나무가 턱 이렇게 가지 끝들이 화져가 있고 이럽니다. 자, 이렇게 나무가 하나 더 서가 있습니다. 있고, 그 다음 이 뒤에도 여기 보면은 잡목들이 쭉 있네요. 잡목들이 이렇게 가지가 큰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그리고, 자, 이쪽 편에도 보니까 나무가 앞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있는 나무도 있고 또 이렇게 쭉쭉 선 나무도 있고 이런데, 지금 요 뒤에 보니까 나무가 이렇게 해서 이게 무슨 나무가 단풍이, 나머지는 시푸른 사진인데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아직까지 잎이 단풍이 안 들었는 사진인데, 이거는 굉장히 이래 보니까 뭐랍니까, 무슨 나무가 단풍이 요거는 온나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이쁘게 요거는 많이 들었네요. 요거 한 나무만 그러네요. 자, 나무가 여기도 이래 서 있고, 나무는 많은데 큰 나무는 이쪽 편에도 큰 나무, 도토리 나무 같은 게 쭉 이렇게 있는데, 도토리 나무 그거 한번 그려볼게요. 이것도 이게 도토리 나무가 보니까 그대가 있네, 그지요? 아주 큰, 큰 건데 키가 큼직한데 저 위쪽으로 높게 저렇게 올라가 붙네요.
도토리 나무가 뭐 상수리 나무로 크는 것도 있고 굴참나무로 크는 것도 있고 있는데 키가 굉장히 큰 나무 겁니다. 자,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는데 일단은 제가 빼고 싶은 데는 나무를 안 그릴 겁니다. 이 그림이라는 것은 구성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있다고 해야 다 그릴 필요 없고 재구성을 이리 하시면 됩니다. 하시면 되니까 보셔갖고 내가 이런 부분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에는 나무를 한번 해여 보시고, 또 아, 이런 나무는 내가 안 하고 싶다 생각이 드는 나무는 안, 안 그려도 됩니다. 이게 그게 우리가 재구성을 해가지고 내가 그리고 싶은 가지는 그려놓고 또 이런 나무는 내가 빼보고 싶다 생각이 들면은 빼도 됩니다. 그렇게 하면 내가 그림 맛이 더 납니다. 자, 나무는 여기에 요렇게 해놓으면은 여기 잎을 달고 또 뒷나무가 또 있겠지요. 그럼 뒷나무 줄기가 여기서 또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여기도 적은 나무들이 아주 이렇게 많네요. 물가니까 이 나무는 뭐 온갖 그걸 해가지고 다 이게 싱싱하게 좋으네, 그지요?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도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 작업은 이거 묻고 나무가 이 나무 작업은 여기에 있는 잎을 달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부분에 바닥 처리를 하고 난 뒤에 달아가면은 더 좋겠네요. 결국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흘러가니까 이 부분에 너무 무겁게 달면 안 되니까 이 부분을 봐가면서 잎을 달아놓고 요 나무 잎 뒤에 요 속 부분을 처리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여기 속 부분을 처리하면서 같이 올라와서 이 부분에 먼 나무를 이렇게 그려가면 되겠네, 그죠? 음. 오늘은 작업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작업을 연계해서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. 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열심히 연습 한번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